어떤 태풍이 팔, 아, 발생한 뒤 T시간 후 태풍 눈의 위치는 발생 지점으로부터 동쪽으로 그랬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X라고 생각하면 돼요. X는 이렇게 좌표로 해서 T제곱 마이너스 T 킬로미터고 T제곱 마이너스 T고 북쪽으로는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Y 값이라고 생각합시다. T제곱 플러스 이티, T제곱 플러스 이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섯 시간 후에 눈의 속력, 그래서 속력이죠. 그러면 우선 속도부터 구해봅니다. 그래서 dy dx를 해보면 얘가 뭐가 되지? 이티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이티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얘를 제곱해야 되겠지? 제곱하면 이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쓰자. 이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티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됩니다. t가 얼마일 때? 오일 때. 여기다 오 집어넣습니다. 오, 이, 십, 십 빼기 일이니까 구, 구, 팔십일, 십이, 백사십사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백이십오야, 그지? 아, 그러니까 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이 번 같이 합니다. 육십이 번, 육십이 번. 닫힌 구간 영, 삼에서 y는 얼마? 삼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이에 이분의 삼제곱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어. 자, 그럼 얘의 길이 어떻게 구해야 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삼까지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얘 미분한 거 y prime의 제곱. 자, 이분의 삼 내려가면 이분의 일이 남고 x제곱 플러스 이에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지. 속미분해주면 이엑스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거를 제곱해줘야 돼. 미분한 것의 제곱. 자, 이거 계속 하니까 알아놔야 돼. a부터 b까지 루트 일 플러스 dy dx의 제곱이다. 이거 공식이지. 미분한 게 얘고 그걸 제곱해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x제곱에 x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걸 정리를 좀 해보면 루트 x 네 제곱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어떤 것의 완전 제곱식이야? 얘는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이렇게 루트 없애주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일이 돼서 나오겠습니다. 그럼 얘는 적분해주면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x가 됩니다. 그래서 영부터 삼까지 계산해주면 되겠지. 이십칠, 삼이니까 구 더하기 삼, 영은 영이지. 그래서 답은 얼마야? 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하나 더? 하나 더 해. 육십삼 번, 육십삼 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가 T 마이너스 sin T야. 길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코사인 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T가 이분의 파이에서 점의 속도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자라고 했어. 세타를 구하라 그랬어. 자, 우선 속도를 구해봅니다. 속도는 미분해야 돼. 일 마이너스 코사인 t, 콤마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얘가 되겠지, 그지? 속도가 얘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 이분의 파이에서 그랬어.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영이지? 일이 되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일을 얘기합니다. 여기가 일일 때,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여기지. 그러면 요 각도를 얘기하는 거겠지, 요 각도. 그지? 자, 그럼 근데 뭘 얘기해야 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라는 얘기는 요건 음의 이쪽으로 하는 것은 음의 방향과 양의 방향은 이렇게 그지? 근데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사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이 전체는 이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빼니까 사분의 얼마가 됩니까? 칠 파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